이렇게 묵상하다 보면요, 계시록의 말씀이요, 막 일곱 임, 일곱 나팔, 일곱 재앙의 막 그 심판이 막 시작돼도 인류가 회개하지 않는 다섯 가지 죄악이 나오거든요. 우상숭배 회개하지 않고요. 그다음에 살인과 음행과 복술과 도둑질을 해, 회개하지 아니하더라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기억나요. 그러니까 저희가 죄에 대하여서 제가 이제 중보기도를 배우고 한 이십 년 전에 배우고 이제 지금보다 굉장히 좀 순수했었던 <laughs> 그때 어, 하나님 이렇게 기도 열심히 하고 막 하나님이 하, 부흥 일으키시면 모든 죄악이 다 사라질 거라는 약간 약간 좀 비현실적인 생각으로 중보기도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한창 제가 이제 부흥에 대해서 정말 갈망하고 부흥운동을 하고 중보기도하고 막 그럴 때 부흥이 일어났던 지역을 가보고 되게 실망을 했던 게 뭐냐면 이제 우간다에 우간다도 굉장히 국가적 부흥이 있었고 막 대통령이 나라를 주님께 바쳐버린 나라에서 막 캄팔라에 되게 기, 기대하고 어, 그 부흥의 주체가 됐던 그 transformation 나왔던 바로 그 교회 가봤더니 <laughs> 예, 막 그 지도자들이 왜냐면 사람이 모이면요, 이게 물론 이제 돈과 이렇게 스캔들의 문제가 일어나더라고요. 권력과 이미 그런 게 몇 개 터지고 난 다음에 저희가 간 거예요. 그래서 좀 씁쓸했고 이제 여러 가지, 그러니까 지도자가 스스로 타락해서 부흥의 불길이 꺼진 경우가 있고, 아니면 주변의 시기 때문에 이 사람을 쳐버린 경우가 있고. 웨일즈 부흥이 그랬어요. 이반 로버츠가 목사도 아니고 신학자도 아니고 그냥 광부였잖아요. 그리고 스물여섯 살이었잖아요. 스물여섯 살에 이반 로버츠를 하나님 기름 부으시고 웨일즈 부흥의 주역으로 삼으시니까 그때 일제히 이 청년을 공격했던 게 누구냐면 영국 국교회 신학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보면 삼 개월 동안 육십만 명이 주 앞에 돌아오거든요. 어마어마한 수죠. 근데 육 개월 후에 이반 로버츠는 사라져요. 어디 갔나 봤더니 어디 막 저 외진데 집에 들어가서 그냥 그러니까 공격을 하도 받으니까 그냥 막 탁월한 어떤 혁명가도 아니고 운동가도 아니고 설교자도 아니고 그냥 기도 열심히 <laughs> 하는 순수 청년이 그런 막, 막 공격을 받으니까 거기로 들어가서 평생 중보자로 삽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제스판 루이스 뭐 이런 사람들하고 성도들의 영적 전쟁 이런 책 써요. 나중에 영, 영계 깊은 걸 알게 되고. 근데 저는 믿기로 이반 로버츠가 계속해서 맞아요. 요한 웨슬레처럼 막 사용됐다면 또 달랐겠지만 하나님이 또 그를 이렇게 또 보호하셔서 일평생 열방을 기도합니다. 천구백사 년에 웨일즈의 부흥의 불길이 뭐 천구백사 년 엘에이 아주사 스트리트, 그다음에 천구백사 년 원산, 그다음에 천구백칠 년 평양, 인도 카실 북부 지방의 부흥, 뭐 이런 것으로 이렇게 펼쳐질 수 있었던 주요 원인 중에 하나가 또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중보기도자의 또 이런.
그러니 음, 스스로 막 지도자가 타락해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불을 꺼트리는 경우도 안타깝고, 이렇게 부흥의 어떤 말씀의 불을 들었는데 질투 때문에 눈이 먼 사람들이 대부분 공격해가지고 이렇게 그게 꺾여, 꺾인 게 너무 많았어요. 이렇게 기독교 역사 이렇게 보니까. 그래서 참 무거운 마음으로 내가 이제 중보기도 사역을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근데 그때 저한테 좀 포기시킨 게 있어요. 제가 계시록을 봐라. 우상숭배와 음행과 복술과 도둑질과 뭐 그런 거는 안 없어진다. 네가 해야 될 것은 말씀을 전하고 어, 기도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섬기는 거다. 그래서 좀 이렇게 중보기도 방향을요 약간 바꿨어요. 저 중보기도 훈련학교 거의 십 년 이상 한 번도 안 쉬고 막 진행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씁쓸한 거예요. 그럼 열매가 뭘까? 그냥 십 년이란 청춘을 다 들여서 막 해갖고 지금도 사실은 하고 있긴 한데, 아, 근데 이제 이런 거예요. 그 기준이 없을 때, 하나님의 기준이 이 안에 없을 때, 하나님의 선한 것을 먼저 마, 맛보면 이 안에 있던 인간의 어떠함이 그걸 망쳐버리는 걸 너무 많이 봐버리니까, 어, 그래서 제가 농담 삼아 그러잖아요. 근데 농담은 아니라 실제로 말씀드리는 게 돈과 권력과 명예가 저한테 집중돼 본 적이 없어서 저도 저를 모르겠다고. 그게 집중되면 뭐가 끄집어 나올지 모르겠다고. 그래서 부지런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제 자신의 이 내면을 어, 더 이상 죄가 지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지배하도록. 그래서 여러분 안에 재판관과 지도자가 서시길 바래요. 말씀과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니까 이 역할을 하고 계시죠.